계란후라이 만들기. 김치찌개 친구, 김친구, 참치친구, 버터친구.
불을 이 정도 올려주고 올리브유 아니면 집에 있는 아무 오일 둘러줍니다. 근데요, 이 좋은 후라이팬은 기름을 굳이 많이 둘릴 필요가 없어요. 새 거기 때문에. 그래도 약간 이렇게는 돌려주세요, 기름을. 후라이팬이 가운데가 좀 더 볼록 튀어나와 있어요. 그래서 한쪽으로 기울어질 때가 있거든요. 이제 하기 전에 좀 이렇게 흔들어 줍니다. 삶을 때는 당연히 냉장고에 있었던 걸 바로 물에 넣으면 깨지겠죠. 근데 후라이 할 땐 상관없어요. 그냥 이 정도의 예열한 거를 보고 계란을 깹니다. 어떻게 깨냐? 여기 깨도 되고, 여기 깨도 되고, 숟가락으로 깨도 되고, 여기 때 여기를 깨서 쏴. 센 불에 해가지고 바로 초고속으로 하는 것보다 얕은 불에서 기름을 넣고 하루 예열한 다음에 계란을 깰 때 손을 다치는 위험도 적고 계란도 타지 않아요. 시간도 있는데 굳이 빠르게 할 필요는 없잖아요. 이 양쪽이 좀 익기 시작할 때 색깔이 바뀌어요. 좀 더 뒤집는 건 좀 이따 뒤집죠. 계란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요 상태에서 조금 가열을 좀 더 익힌 다음에 그대로 접시에 내놓으면 이거는 노란자가 깨지 않은 sunny side up. 이렇게 흔들어 볼까요? 좋은 후라이팬을 샀을 때 이렇게 굴러다닙니다. 보여드렸죠? 적어도 6개월에 한 번씩은 갈아줘야 돼요. 6개월인가 7개월 전에 썼던 게 이거예요. 장난 아니죠? 코팅 다 벗겨졌죠? 이걸로는 들러붙는 계란밖에 못 만들어요. 그래서 새로 바꿔줍니다. 이 정도 상태에서 조금 더 익힌 다음에 뒤집어 보겠습니다.
저는 노른자도 다 익은 걸 좋아해요. 요것도 이거 실리콘이에요. 쇠로 하면 이게 다 긁히겠죠. 그러니까 조리 도구를 살 때도 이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. 근데 가정용에는 실리콘 아니면 나무. 자, 뒤집어 봅시다. 어우, 쑥 펴줘요. 이거 펴주면 되죠. 오케이. 간단합니다. 이 겉을 좀 탄 걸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조금 불을 조금 세게 올려도 돼요. 근데 요 정도 적당하게 익은 거 좋다 하시는 분들은 불은 낮춰서 익는 게 좋죠. 요 정도 한 뒤집고 한 3, 40초 지나면 노른자의 겉이 이제 다 익어놨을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먹어도 되죠. 근데 지금 까면 안에 있는 노른자는 아직 안 익었을 거란 말이에요. 해볼까요? 톡, 톡 이러면 나오죠. 노른자가. 안 익은 거를 먹어도 좋고요. 다 익은 거 자체를 먹어도 좋고. 여러분의 취향에 맞춰가지고. 끝!
무슨 숙이라고 하지? 날쑥? Sunny side up. 반숙, 완숙. 그건 뭐니? 뭐지? 여튼.